한국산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 성능이 최첨단 기술 발전을 통해 육 세대급 레이더와 비슷해질 정도로 더욱 강력해집니다. 가까운 미래 한국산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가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에프 이십이 전투기의 레이더 성능을 아득히 추월할 것으로 군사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가운데 한국산 AESA 레이더의 국산화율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가 육 세대급 레이더 성능에 도달하는데 가장 필수적인 조건에 관한 유튜브 영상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AESA 레이더의 국산화율은 구십육 퍼센트이며 일부 소수의 부품들은 유럽 제품을 수입해서 조립하는 형태였지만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국내 연구진들이 KF-21 전투기에 쓰이는 레이더 탐색기용 핵심 부품 개발에 추가적으로 성공하면서 순조롭게 백 퍼센트 국산화가 진행됨에 따라 내년부터 AESA 레이더의 국산화율이 백 퍼센트를 달성함으로 독자적인 레이더 부품까지 한국 내에서 직접 생산하게 됩니다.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능동 위상 배열 AESA 레이더는 공중전에서 적기를 먼저 식별하고 적군의 전투기를 순식간에 격추, 지상 타격 목표물을 찾아내는데 가장 필수적인 장비로 불리며 약 천 개의 송수신 장치를 독립적으로 작동시켜 여러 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거나 추적할 수 있어 KF-이십일의 두뇌라고 불리는 한국산 핵심 장비입니다. 강대국 한국의 군사력, 군사무기 정보 채널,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가 세계 일 위의 성능을 갖춘 레이더로 불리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로 최신 세대의 한국산 레이더 반도체인 질화갈륨의 놀라운 성능이 자주 언급되는데요. 질화갈륨 소재를 사용한 AESA 레이더는 육 세대 전투기용 레이더로 언급될 정도로 강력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에 탑재된 천 개의 질화갈륨 송수신 모듈의 숫자는 질화갈륨보다 구 세대에 개발된 갈륨 비소를 사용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레이더보다 성능이 월등하며 가까운 미래 질화갈륨의 개수를 천 개에서 천사백 개로 늘린 새로운 형태의 최첨단 레이더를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뒤 KF-21 전투기에 장착함에 따라 천오백 개의 구 세대 갈륨 비소를 사용한 미국산 전투기 에프 이십이 랩터 전투기의 레이더 성능까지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가 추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AESA 레이더의 성능 개량을 위해 필수적인 건 백 퍼센트 부품 국산화입니다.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 한국전자연구원과 한국기계연구원, 나노기술종합기술원이 연구기관을 통일시켜 한 곳에 뭉쳤는데요. 한국산 AESA 레이더, 송수신 모듈은 스위치와 전력 증폭기, 저잡음 증폭기 등 반도체 분야에서 강대국인 한국이 직접 개발했으며 이 모든 것도 지난해 연구진들이 국산화를 이룩해 단 일 년 만에 한국 내에서 생산이 가능해진 위대한 결과물로 불립니다.
이렇듯 최첨단 기술력 강대국 한국이 육 세대급 AESA 레이더에 탑재되는 장비들을 무서울 정도로 빠르게 국산화하고 있으며 드디어 올해 X밴드 및 케이유 대역에 사용하는 레이더 송수신기용 전력 증폭기 집적회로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은 현재까지 AESA 레이더의 필수적인 탐색기 반도체 칩 두 종을 보유했는데요. 한국산 반도체 칩의 성능은 미국과 유럽을 추월하고 반도체의 크기까지 소형화하는 데 성공했으며 전력 증폭기 반도체 칩은 송신 신호를 증폭시켜 원활한 신호 처리와 표적 탐지, 추적을 가능하게 하는 장비입니다. 최근 전투기의 레이더가 진공관형 증폭기 방식에서 반도체형 전력 증폭기 방식으로 변경되는 추세로 이러한 추세가 육 세대급 레이더를 개발하기 위한 반도체 강대국인 한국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의 핵심 장비, 전력 증폭기 집적회로는 반도체 전력 증폭기 국산화의 필수 기술로 떠올랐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질화갈륨 X밴드 대역의 전력 증폭기는 기존의 갈륨비소 소재 대비 칠십 퍼센트 성능이 향상된 게 실험을 통해 확인되었고, 케이유 대역의 질화갈륨 전력 증폭기는 육십 퍼센트의 성능 향상이라는 쾌거를 연달아 기록했습니다. 고출력 전력 증폭기 소자로 적합한 질화갈륨을 이용해 미국산 전투기에 사용되는 갈륨비소 대비 높은 출력과 우수한 신호변환 효율을 KF-21 전투기가 직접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한국산 질화갈륨은 적은 부품으로도 신호를 많이 증폭시킬 수 있어 AESA 레이더의 경량화는 물론 더욱 정확한 목표물 탐지까지 추가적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전력 증폭기 연구진에 따르면 이미 한국산 레이더 핵심 부품의 성능은 미국과 유럽을 추월했으며 한국산 AESA 레이더의 해외 수출 시장에서 엄청난 성능을 확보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향후 연구원들은 관련 분야 산업체에 기술을 이전하면서 상용화 지원에 나서는 동시에 군수 부품 요구 성능을 만족하는 신뢰성 시험까지 계획 중입니다. 내년까지 세계 주파수 대역별로 전력 증폭기, 저잡음 증폭기를 한 개의 칩으로 통일시키는 집적 연구도 병행합니다. 세 개의 주파수를 통일시켜 관리하는 KF-21 AESA 레이더를 개발하는 국가는 세계적으로도 한국이 유일하며 오직 최첨단 반도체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만이 가능했던 육 세대급 연구개발입니다. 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국산 전투기 프로젝트 한국형 전투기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 반도체 소재 국산화와 최신 근황이 모두 공개된 가운데 최첨단 국산 레이더 AESA 레이더가 탑재되는 KF-21 전투기의 nose cone 부분은 전형적인 스텔스 콕핏의 형상과 디지털 전투기 조종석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KF-21 전투기가 고출력 레이더를 갖추는 건 물론 레이더의 전파 반사를 최소화한 각진 형태의 스텔스 디자인이 스텔스 성능을 모두 보유했다는 것을 의미하죠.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저피탐항체 레이더 기술을 한국이 보유하는 데 성공시켰으며, 이러한 스텔스 전투기 탐지 레이더를 KF-21 전투기의 AESA 레이더에 접목시켜 스텔스 전투기 킬러로 탄생시킬 것입니다. 레이더 반도체 기술력 분야에서 초격차 수준의 연구력을 보유하고 있는 강대국 대한민국이 결국 스텔스 전투기 탐지가 가능한 레이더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으며, 이로써 한국은 수준급의 고출력 레이더 기술 보유를 전 세계에 선포한 것이나 다름없죠. 한국산 저피탐항체 AESA 레이더는 육 세대급 전투기 분야에서 상상 이상의 혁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고성능 반도체 기술을 바탕으로 스텔스 전투기의 알씨에스 수치와 잡음 속에서 희미한 신호를 정확하게 포착하는 게 가능한 차세대 레이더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으며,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기 위해서는 레이더 반도체의 출력을 높여 미세하게 반사하는 전자파 신호를 파악하고 이에 대한 수신 감도를 최대로 높여 잡음 속에 섞여 있는 세밀한 표적 신호를 잡아내는 방식입니다. AESA 레이더와 저피탐항체 레이더 기술까지 더욱 발전하는 KF-21 전투기의 레이더 기술들. 과거 이천이십 년 국방산업발전협의회는 육 세대급 전투기를 위하여 미래 군사기술 확보를 위해 X밴드 질화갈륨 반도체 집적회로 국산화를 완료하기로 결정했으며 일 년 만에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질화갈륨은 KF-21 전투기에 장착되는 레이더 분야에 적용 가능한 핵심 부품이며 한국의 영원한 주적, 적전투기인 일본과 중국 전투기의 레이더에 사용되는 구형 실리콘 소재보다 두 배 이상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스마트폰 디스플레이로 치면 엘시디와 오엘이디의 차이라고 볼 수 있죠. 한국산 질화갈륨은 전 세계에서도 최상위 기술로 평가받는 고부가가치 기술로 평가될 것입니다. 강대국 한국의 영원한 자주국방을 위하여 KF-21 전투기의 육 세대급 AESA 레이더 개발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채널명 대고구려제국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